Hi 케이스, 반갑습니다. 어, 루카스 천장지구입니다. 어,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제 레고스토어에서 이맘때쯤 되면 뭐 이제 다음 달에 신제품이 있으니까 한번 사러 와볼래 하면서 예, 톡을 보내줍니다. 예, 카카오톡에 보면 뭐 레고스토어 이게 친구 이 검색을 하면 이제 각 지점별로 이렇게 정보 알려주는 채널들이 이제 검색이 되거든요. 저는 이제 웬만한 거는 다 이제 친구 등록을 해놔서 저기 이제 이렇게 톡이 들어옵니다. 이번에 보면 이제 판교, 이거는 이제 판교 레고스토어에서 보내준 건데요. 이제 그 레, 레고스토어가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처음에 있었던 레고스토어와 최근에 생긴 레고스토어. 근데 둘 다 내용은 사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보내준 내용을 같이 한번 보고, 아, 이번에 팔월부터 어떤 거 출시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게요. 어, 먼저 이제 이 제품 번호 일공삼이일 콜벳 이십만 구천구백 원으로 출시됩니다. 어, 강렬한 빨간색이 굉장히 이제 인상적인 그런 이제 만번대 차량입니다. 만번대 차량은 워낙 이제 사이즈도 크고 전시 효과도 좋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런 제품 라인이죠. 저는 이제 자동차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어, 이렇게 또 예쁜 걸 보니까 마음에 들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창작을 하고 싶을 때 이 빨간색 이런 다양한 모양의 또 많은 숫자의 어, 벌크 부품이 있는, 어, 걸 보니까 좀 갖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어, 이게 당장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요즘 들어서 저도 재정 상황을 조금 걱정을 해야 되더라고요. 이게 레고가 취미생활이지 필수품은 아니기 때문에 예, 적정하게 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어, 고민하면서, 어, 소비생활을 해야 되겠다, 취미생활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어, 콜벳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만 원 정도인데 팔월 사일에 출시한다고 돼 있지만 이제 레고의 레고스토어 골드 멤버 혹은 실버 멤버인 경우에는 선출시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팔월 일일부터 어, 골드와 실버 멤버들은 이걸 살 수 있습니다. 저도 살 수 있고요. <laughs> 그렇다고 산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 이게, 음, 그 십 퍼센트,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골드 회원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의 더블 포인트인 십 퍼센트의 이제 적립 행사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약간 고민이 살짝 된다, 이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이제 이번에 하반기 이제 레고의 이제 신작이죠. 네, 새로운 시리즈인데 드림 빌리지 시리, 아, 이 시리즈 이름은 지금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시리즈의 드림 빌리지라는 제품이 이제 사만 이천 원. 요것도 팔월 사일에 출시인데 선출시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같이 십 퍼센트 더블 포인트 행사 있고요. 이번에 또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어, 약간 동양풍, 사실 이게 동양풍이라기보다 일본풍인데, 일본풍의 정원, 선의 정원이라는, 어, 아키텍처라고 해야 될까? 이거 이 제품 라인을 정확히 뭐라고 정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선의 정원 십오만 칠천구백 원에 출시되고요. 팔월 일일에 출시되는 거 있네요. 그 나이트메어 샤크쉽 십구만 사천구백 원. 아, 네, 그래서 이 십구만 사천구백 원이니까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근데 그 늦가을님이 이거 리뷰해 준 걸 봤는데 꽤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변형 개조도 가능한 모델로 되어 있고, 이게 과거에 레고 무비의 그 어떤 맥락, 명성, 어떤 전통 그런 거 있는 그런 제품 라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상의 트리하우스, 이것도 이제 드림 시리즈이고요. 그 다음에 콤보 레이스팩, 요거는 시티 시리즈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어, 자동차랑 이 마지막에 있는 이 파란색 부분은 자동차인가? 하여튼 예, 이 새, 어, 탈 것이 사천오백구십, 어, 사만 오천구백 원에 출시가 되었고, 그 다음에 튜닝 경주용 자동차 팩이 사만 오천구백 원, 그 다음에, 어, 몬스터 트럭 레이스 팩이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게 제품 라 가격이 동일하게 또 탈 것을 이렇게 시리즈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시티 시리즈로 분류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듀플로 꿈의 놀이터 칠만 칠천구백 원 있고요. 유치원 생활, 어, 네, 되게 귀여운 장난감이 많네요. 육만 구천구백 원. 그 다음에 워터파크 듀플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건 프렌즈 시리즈입니다. 개비의 매직하우스 아닌가? 프렌즈가 아닌가? 어, 예, 약간 당황했는데요. 예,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예, 하여튼 개비의 매직하우스 있고, 그 다음에 요정양의 가든파티 있습니다. 사만 오천구백 원. 개비와 인어냥의 배와 스파. 인어냥이 뭐죠? <laughs> 예, 이거 자세히 보니까 이 인어냥 맞네요. 예, 인어인데 고양이 이네요. 네, 신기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오, 이거는 조금, 예, 일본풍이지만 좀 괜찮아 보이는 히메지성이네요. 아, 근데 무려 이십일만 원 정도 합니다. 예, 이 백 원 빠진 이유는 모르겠어요. 항상 가격을 보면은 왜 백 원이 애매하게 빠질까? 이거 혹시 그, 어, 레고 봉투사라고 배려해 준 건가? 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최대 이제 기대작 중에 하나인 테크닉 크롤러 크레인입니다. 리펠 엘알 만 삼천 크롤러 크레인. 이게 레고 크레인, 아니, 그러니까 레고 테크닉 역사상 가장 높은 높이를 자랑하는, 어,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그 레이싱카라는 레고 유튜버, 영어 유튜버가 계시는데 그분 리뷰한 거 보니까 진짜 크더라고요. 이게 백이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데 저희 세 아이 중에 첫째만 그거 키를 넘는 <laughs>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크다라는 생각하고, 저도 이제 테크닉을 좋아하다 보니까 언젠가는 사지 싶은데 워낙 이제 가격이 일단 있어요. 팔십칠만 구천구백 원, 팔십팔만 원이죠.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지금 당장 사는 거 아니고 이건 좀 돈을 모아서 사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번 테크닉 라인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나왔던 비엠더블유 오토바이 있잖아요. 그거와 같은 시리즈로 일 대 오 스케일로 나온 야마하 엠티 십 에스피입니다. 요거 삼십만 원이네요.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 예, 정말 이거 백 원 빠진 가격 정말 부르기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기대가 되는, 어, 제품입니다. 아우디 알에스큐 이트론. 이게, 어, 그 안에 보면요, 이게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제 그 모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모터로 이제 그 그러니까 컨트롤러, 네, 컨트롤 앱으로 조정을 할 수 있는, 휴-, 휴대폰 블루투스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 테크닉 제품입니다. 그래서 꽤 튼튼해 보이는데, 어, 실제 어떤 성능이라든지 파워, 아, 이거 파워를 뭐라고 하더라? 토크, 네, 토크 뭐 이런 것들 어떨지 좀 리뷰 좀 보고 살지 말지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정도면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부품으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어, 똑같은 모양은 아니겠지만 색깔은 다르겠지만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아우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클래식 시리즈죠. 창의, 재밌는 창의력 색상놀이. 그 다음에 오, 네, 이거 메인 스트리트 삼일일사일입니다. 어, 근데 이게 삼일일사일이면은 이게 보통 제품 넘버가 삼만 번이면은 쓰리 인 원 시리즈, 크리에이터 쓰리 인 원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이게 메인 스트리트로 나온 거 보니까 이거는, 어, 이거 말고도 다른 저기 다른 모델로 만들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쓰리 인 원 제품 중에 제가 그 중세 시대 성하고 그 바이킹과 미스가르드 뱀, 그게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십구만 사천구백 원이니까 제가 지금까지 본 쓰리 인 원 제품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제품 수도 꽤 많아 보이고 이게 웬만한 modular 사이즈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충분히 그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근데 좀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거는 여기 앞쪽 이 부분은 이제 카페 코너처럼 이제 코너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제가 언뜻 보기에는 그 파리 레스토랑이 연상이 되는 그런 지붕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뭐랄까 서점?
그 서점 있잖아요. 그거 연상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나름 굉장히 좀 놀이적인 요소와 그 다음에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를 모두 갖춘 그런, 어, 제품, 신제품이 아닌가 싶네요. 어, 그 다음에 삼일일사이 우주 롤러코스터입니다. 십오만 칠천구백 원인데요. 이게 또 이거 기대하시는 분이 꽤 있더라고요. 우주 좋아하고 특히 이제 롤러코스터 기차 같은 거 남아, 남자아이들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꽤 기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 그러니까 제 주변 분의, 주변 분 중에 이거 사고 싶다고 하신 분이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 작년에 출시됐었죠. 그 달 탐사 시리즈, 그거와 함께 모아두면 굉장히 뭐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롤러코스터 모양 보면은 이제 이 궤도가, 이 각도가 생각보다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걸로 뭔가 더 재밌게 구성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또, 어, 삼일일사이니까 이게 쓰리 인 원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롤러코스터 이거 하나뿐만 아니라 분명히 다른 모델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또 기대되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저는 기대하고 있는데 좀 이제 실망이다 아니면 뭐 안 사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좀 뭐 이건 취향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저에게는 극호에 가까운데요. 어, 칠육이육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이게 지-, 작년, 아니다, 재작년에 나온 토르의 망치 있잖아요. 그거와 비슷한 스케일로 나온 그런 제품 같아요. 그래서 이게 빨간색, 하얀색 이 플레이트, 특히 이 웨지 플레이트라고 하잖아요. 이런 거 가지 좀 벌크 필요하신 분에게도 유용할 것 같고, 어, 아니면 이거는 사실 그냥 꼭 그러, 그게 아니라 벽에 걸어두는, 어, 장식, 전시용으로도 꽤 괜찮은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의 최종 결전, 이 자유의 여신상에서 싸우는 모양을, 모습을 이제 디오라마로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엔드게임 최종 결전. 이 엔드게임 최종 결전이라는 제목으로는 이미 많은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특징이 뭐냐면 이 발키리가 페가수스를 타고 있다는 거. 여기 페가수스가 꽤 귀한 말, 퀴, 피규어거든요. 동물 피규어 중에. 근데 이렇게 왜, 어, 나온다는 게 굉장히 좀, 아, 결국 이게 피규어 장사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꽤 예쁘네요 진짜로. 예, 알면서도 사는 겁니다 이제. 어, 좋고, 그 다음에 어, 따, 어, 사노스도 있고요. 이, 어, 이건 캡틴 마블 같고, 어, 주로 여성 히어로들이 나오네요 보니까. 여기도 이제 그 블랙팬서의 그 여자 캐릭터, 여동생 캐릭터 같고, 이 친구 누구지? 어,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앤트맨 있고요. 아, 이게 앤트맨이 아니라 와스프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여성 캐릭터 위주로 지금 구성이 돼 있으니까.
이게 어, 마블 시리즈의 여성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포석일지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피씨의 어떤 연장선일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마인크래프트 시리즈네요. 이일이오공 아이언 골렘 요새 십오만 칠천구백 원. 저는 마, 이 마인크래프트 시리즈를 잘 몰라요. 잘 모르기도 하고 사실 좀 디자인이 저, 제 느낌으로 좀 투박해요. 그래서 잘 안 사게 되는데 <laughs> 아, 사실 제가 딱 한 번 사봤어요. 딱 한 번 좀, 좀 싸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 코스트코에서 그 빨간 지붕이 있는 지, 버섯집인가? 그게 있었는데 그거 하나 사본 적이 있어요. 근데 만들고 나서 너무 네모네모 해가지고, 물론 이제 레고의 어떤 가장 그 본질적인 모습에 가까운 거긴 한데 어쨌거나 좀 <laughs> 제게 너무 네모네모해서 이 디자인 자체가 좀 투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예쁘지 않은 느낌이라 잘 안 사게 됩니다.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뭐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이일이사구 조합상자 어, 십일, 십일만 원 정도? 십만 육천구백 원. 호박농장 오만 삼천구백 원. 오, 네. 소닉 나왔습니다. 소닉. 예, 칠만 육천구백구십사 번 소닉의 그린힐 존 루프 챌린지. 이게 이 삼 년 전인가 이제 그 레고 아이디어즈에 처음 소닉이 나온 이후에 드디어 레고사가 기왕에 그 소닉, 어, 소닉이 소니사 거죠. 소니와 이제 아이피 계약을 맺은 김에 한번 제품 출시해보자 해가지고 내놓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마리오 시리즈도 조금 연상이 되는 그런 디자인이네요. 자세히 보면 이런 둥글둥글한 플레이트나 또 색감, 원색에 가까운 색감들 이런 것들, 또 이런 약간 둥그스름한 이런 네모 이런 표현들도 마리오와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게임의 특성을 잘 반영한 것 같아요. 어, 요거는 뭔가 이렇게 발사장치로 보이네요. 꾹 누르면 퐁 나가는 그런 느낌인데. 네. 자, 다음. 어, 요거는 소닉과 에그맨의 데스 에그 로봇입니다. 어, 로봇 좋아해요, 다들. 요것도 약간 뽕 나가는 그런 느낌의 장치가 있습니다. 뿅. 그 다음에 어, 요것도 소닉이네요. 에이미의 동물구조섬 칠만 칠천구백 원. 가격대가 구성에 비하면 약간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그 레고의 그 스턴트맨 시리즈에서도 요 브릭 있잖아요. 요거 때문인지 몰라도 엄청나게 비싸요. 그 가, 저 부품 숫자라든지 구성에 비하면 새로운 부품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뭔가 이제 조금, 그러니까 갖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소장용이라기보다는 갖고 노는 놀이용인데 아무래도 험하게 쓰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쓰는 용도에 비해서 너무 가격이 비싸니까 다소 좀 접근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성인 팬 입장에서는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시리즈이기는 합니다. 이렇게 스턴트 시리즈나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어, 휠, 이런 루프가 있는데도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기 어려울 것 같다는 느낌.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스타워즈입니다. 스파이더 탱크. 이게 만달로리안이 이제 이, 아, 얘가 누구더라? 갑자기 올빼미 <laughs> 이름이 기억 안 나요. 하여튼 이 캐릭터한테 구출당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디즈니 플러스의 만달로리안 시리즈 안 보신 분들은 꼭 강추인데, 하여튼 그거 보시면은 이 스파이더 탱크의 만달로리안이 완전 이제 개쪽을 당합니다. 어, 원래 영화 주인공 엄청나게 세고 주인공이 이 주, 주인공이기 때문에 다 물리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 이 스파이더 탱크에 한번 털립니다. 그렇다가 그랬다가 이제 이 올빼미 이제 가면 마스크를 쓴 이 캐릭터한테 구출을 구출되고 어, 살아납니다. 사실 이 에피소드가 이 만달로리안 전체에서는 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지금 만달로리안이 들고 있는 이 칼 보이시죠? 이게 만달로리안 전체의 군권을 상징하는 그런 어, 보물? 성물인데, 이제 이걸 어쩌다 이게 이제 싸움에서 이긴 사람만 이걸 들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전통이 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만달로리안 얘가 대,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만달로리안들이 이 올빼미 캐릭터가 이게 왕족이거든요. 얘한테 충성을 안 하는 거예요. 너는 이 칼도 없지 않느냐. 그렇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 올빼미 캐릭터가 이 만달로리안을 이 스파이더 탱크에 잡힌 만달로리안을 구해주면서 나중에 이 에피소드로 인해 가지고 다시 이 검을 갖게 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이거 스포일러인가? 어. 못 들은 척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디디콩의 광산카트 확장팩. 예, 이거 마리오 시리즈입니다. 제가 최근에 마리오 시리즈 벌크를 우연히 이제 재활용장에서 구하게 됐는데요. 벌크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뭔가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둥글둥글하고 그래서 만들기도 좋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취향 아니라서 패스. 그 다음에 레리와 모톤의 비행선 확장팩 십이만 이천구백 원. 아, 근데 마리오 시리즈가 진짜 확장팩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마리오 시리즈 본 것만 해도 한 이십, 삼십 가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다 어떤 하나의 스타트 팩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확장팩을 만들면서 이제 이 유니버스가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저도 예전에 마리오 게임하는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레고로 플레이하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는 해요. 아, 근데 일단은 예, 제가 보류하겠습니다. 왜냐면 다른 거 사고 싶은 게 워낙 많기 때문에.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던 아트, 이게 마지막 시리즈네요. 모던 아트는 칠만 구천 육천구백 원입니다. 어, 예, 모던하네요. 그래서 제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너무 올드한 걸까요? 근데 하여튼 이 보면은 브릭들이 좀 알록달록하고 또 이게 색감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예쁜 게 있어서 어, 향후 창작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
이것도 삼일이일공이니까 쓰리 인 원이에요. 그러니까 세 가지 모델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뭔가 재밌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 성인 여성 팬한테 좀 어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뭔가 이렇게 멋있다기보다는 전시 효과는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책장 한 칸에 요거 하나만 딱 단독 전시하면 꽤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런 용으로, 어, 선물용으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팔월달, 어, 내일이죠. 내일 팔월 일일에 출시되는 신제품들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제가 조금 잡소리가 많았는지 몰라도 어, 네, 꽤 긴 시간 동안 썰을 풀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크롤러 크레인 제일 가지고 싶고요. 하지만 제 이거 진짜 사도 전시할 수가 <laughs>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일단은 당장 시급하게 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솔직한 심정으로는 저 레고 다 사고 싶지만, 어, 솔직한 심정으로는, 어, 요거는 당장은 조금 서두르기도 어렵고 지금 당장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도 있고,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힘의 지성, 요, 요거 조금 전시 효과나 이런 배치하는 공간 면에서나 뭐 가격적인 면에서나 조금 낫지 않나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샤크 나이트메어 샤크쉽, 이거 이십만 원 정도인데 십구만 사천구백 원인데, 음, 꽤 그로테스크하면서도 재미진 그런 디자인, 이 오랜만에 정말 레고스러운 그런 제품 라인이 나온 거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 레고 무비 좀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어, 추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콜벳은 이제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좀 뭐 필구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어, 신제품 한번 둘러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재밌었고요. 어, 저도 이제 이렇게 찍어보니까 재밌네요. 이 영상은 별다른 편집 없이 그냥 바로 올릴 예정입니다. 어, 별다른 리뷰가 아니잖아요. 예, 썰 푸는 시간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 이거 유튜브 채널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도 고민이 많아요. 이 그 시간이라든지 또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많이 부족한데, 아, 또 퀄리티는 높이고 싶은 욕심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욕심에 비해서 시간이 안 나고 그러니까 못 만들어서 많이 올리지 못하고, 어, 그래서 인사를 많이 못 드리고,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 버려진 거 아닌가라는 오해를 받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 이런저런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laughs> 아, 이 고민들을 잘 녹여가지고, 어, 적정하게, 어, 십만, 백만 유튜버의 꿈은 꿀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에 팔월 일일에 출시 예정인 신제품들을 다 둘러보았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뭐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고, 제가 자주 올리지 못하다 보니까 <laughs> 알람 설정 해달라는 부탁하기에 너무 염치가 없네요. 아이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K들 안녕.